나도 동거 너무 찬성. 우린 동거를 했으니까.
딸이야.
저희는 카페 데이트를 나왔습니다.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응, 맞아.
그지?
둘이서.
음. 나 아무튼 요즘에 막 브이로그만 올리다가 저희 둘이 데이트하면서 그냥 토크하는 영상 하나 올려볼까 하고, 이렇게 그냥 노가리 까면 뭐 재밌게 하겠지만 <laughs> 이게 너무 중구난방이라 오늘 요런 얘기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왔어요.
응.
그래서 뭐냐면 결혼을 빨리 하는 게 좋은가 늦게 하는 게 좋은가. 일단 우리가 몇 살 때 했죠? 스물아홉인가?
근데 그 전에 살기 시작했으니까.
음, 그러면 만 스물일곱 살에 혼인신고를 한 거야.
음.
맞지? 우리 되게 빨리 했네. 후회합니까?
<laughs> 아니야.
후회하네. 아니야?
응.
좀 즐겼어야 됐어?
아니, 아니, 나는 애를 빨리 낳을 거를 후회하지.
어. 아,
결혼은 후, 결혼은 빨리 해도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근데 완전히, 아, 얘가 맞다라고 느끼면 빨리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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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요?
나는 새로운 사람 또 알아보고 또 실망하고 이 과정들이 너무 싫고.
음, 음. 아, 그치. 그 지난한 패턴들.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좋은 사람이 없어.
나중에 지치지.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맞는 말이야.
그래서, 아, 얘 되게 괜찮다 싶으면, 아, 그냥 냉큼 그냥 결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어. 여보가 그랬듯이 저점 매수 했듯이, 에, 지금 그 티랑 그 시계랑 좀 나오고 있죠?
<laughs> 저점 매수.
그 안경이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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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주시고요.
저점,
자, 이제.
저점 매수.
예, 저점 매수. 거의 동네 버핏. <laughs>
조금 있는 돈으로 투자하길 잘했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회수를 했다고 보십니까? 아직?
회수했지.
아니죠. 요즘 못 벌잖아요.
아, 그래?
괜히 책 내가지고 씨, 수익이 확 떨어졌잖아. 저는 근데 남녀 불문, 좋은 사람은 정말 적다. 이거 너무 동감해요.
음, 음.
근데 이거 많은 분들이 또 동감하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맞.
왜냐면 이제 또 좀 나이가 찬 주변에 남자, 여자 이런 분들이 소개해달라고 하면 정말 없어요. 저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눈치도 빠르고 아주 계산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괜찮은 사람들은 항상 빨리 채가.
그런, 어, 빨리 채가지.
어, 빨리 채가요.
초등학교 때부터 좋은 친구, 괜찮은 친구는 다 금방 알아채잖아.
응. 응.
그 어릴 때부터.
맞아요. 아니, 같이 지내다 보면 다 나오잖아, 사이즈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학교쯤 때부터 가서 또 회사 가서부터 보면은 이제 빨리 그냥 채가 가는 거야.
음, 음,
남자든 여자든 서로. 그래서 아무튼 제가 자리를 잡지 못한 상태에서 빨리 결혼을 해서 같이 합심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좀 해온 느낌이죠. 그죠?
음. 근데 이게 일찍 결혼하면 제대로 자리 잡는 그 과정을 같이 가게 되잖아.
응. 응. 어.
어쩔 수 없이 부부니까.
어, 그치, 그치. 아.
그래서 그런 과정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
그게 엄청난 서로의 영혼을 엮어주는 자산인 것 같아.
음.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없을 때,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을 때 믿어준 유일한 사람이거든요. 제가 뭐 프리미어리그 감독 되겠다고 깝치고 다닐 때 정말 우리 부모님조차도 나를 비웃을 때 무슨 근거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넌 할 수 있어. <laughs> 축구 일도 모르는데 <laughs> 야, 너 할 수 있어.
그-
남자는 절대 그걸 못 잊어요.
음,
절대 못 잊어. 그러니까 이게 자리를 잡지 못했을 때 빨리 결혼한 부부들의 장점인 것 같아. 그러니까 부부들의 특징인 것 같아.
음,
또 하나는 이게 항상 잘 풀릴 수는 없잖아. 또 바닥이 있잖아.
음,
우리 뭐 유튜브 채널 삭제됐을 때나 이럴 때 그때 또 옆에 있어줬다는 그 특별함, 그런 것도 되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잘 안 풀렸다면 그럼 어땠을까?
어. 다 안 풀렸다면 뒤지게 싸웠겠지.
근데 나는 잘,
여보랑의 관계는 좋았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이게 있었을 것 같아.
음,
한 같은 거. 어.
음,
근데 빨리 결혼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확신이 없는 사람하고 빨리 하는 건 정말 정말 금물.
그치, 그치. 응.
그러니까 최소 일 년은 한 계절씩은 겪어봐야 되고, 등산 한번 같이 해봐야 되고, 해외여행 한번 같이 해봐야 돼. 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늦게 결혼하는 게 좋다라는 거는 그거잖아.
<laughs>
거기에 이제 깔려있는 전제는 즐길 거 다 즐기고 결혼한다, 뭐 그런 거 아니야? 너무 빨리 결혼하면 배우자의 어떤 간섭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자유를 뺏기고 육아해야 되고 이런 거잖아.
아,
근데 저는 이제 결혼을 빨리 했고 아기를 지금 기르고 있는 입장에서 파트너를 잘 만나면 자유를 어느 정도 누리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결혼 안 했을 때 총각 때만큼의 그런 망나니 같은 자유는 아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게 해주잖아.
음, 음,
나도 여보가 그랬으면 좋겠고, 정말 정상적으로 상대를 사랑하고 위해주는 배우자랑 결혼한다면 저는 자유가 뺏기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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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보는 어때요?
아니, 나는 사실 자유가 있을 때 하는 게 뭐, 예를 들어 뭐 클럽 간다거나 뭐, 막 이런 걸,
응. 음. 아, 그치. 원, one night, one night. Two night.
이런 걸 즐기는 사람이 아니고 술 마시는 것도 안 좋아하고 친구들이랑 오래 이렇게 막 밤새 노는 거 너무 싫어.
어. 그치, 그치. 어.
<laughs> 너무 집에 가고 싶어.
여보는 일 박 이 일 해도 여보 밤 열 시쯤 되면 집에 가고 싶잖아.
열 시가 뭐야. <laughs> 저녁 전에 집에 가고 싶어.
아, 그래도 바베큐 파티는 해야지.
그리고 막 무슨 뭐 뮤직 페스티벌.
음, 아, 여보 뮤직 페스티벌 가면 항상 이러잖아. <laughs> 승모야 항상 이러잖아.
뮤직 페스티벌 좀 기가 빨리는 스타일이고.
그치? 기빨리지. 아우, 나는 그 시끄러운 게 너무 싫더라.
어, 맞아.
어. 아, 그,
조금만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음악 소리 너무 크니까 짜증나.
음. 그래서 그거를 안 좋아하니까 이런 게 맞나 봐.
음. 음. 그러니까 여보도 사실은 이제 결혼을 비교적 일찍 했지만 그게 여보 삶의 그 즐거움과 자유를 박탈했다고 생각 전혀 안 들지.
전혀. 어, 어, 아, 애기 낳고 나서?
아기를 낳고 나서는? 응.
없어, 없어. 전혀.
없어?
어.
어.
그러니까 나, 나는 원래도 엄청 외향적이지 않았지만 아이 낳고 더 이렇게 집으로 이렇게 쏠, 어, 뭔가 이 관계가 나는 얕은 관계보다 이제 깊은 관계를 되게 선호하는데, 어, 좁고 깊은 걸 선호하는데, 근데 그게 아이라는 게 엄청 깊은 관계잖아.
음. 집으로. 엄마, 가정. 음. 그지? 좁고 깊은. 어, 어. 그치. 더 좁아지지.
<laughs> 너무 좁아져.
어.
되게, 어, 그,
아니, 뭐 친구가 없는 건 아니니까. 어. 근데 여보는 기본적으로 엄마가 적성에 너무 잘 맞는 사람이라서 만약에 정말 내가 일에 욕심이 있는 그 여자분이다라고 하면 결혼이나 이 출산 육아가 조금 늦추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음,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러니까 많죠, 많죠.
근데 그런 사람 많으니까. 어,
근데 여성들은 가임기가 있으니까 그게 조금 그렇긴 하죠.
음, 맞아. 근데 나는 근데 이 엄마라는 게 나한테는 직업 같고, 엄마라는 게 나한테는 커리어 같은 느낌이 <laughs> 나한테는 느- 느껴져서,
음, 그치. 아, 빈지, 빈지, 빈지노가 그랬잖아요. 이 가정이라는 것도 되게 중요한 커리어다.
음, 음,
아, 난 그 말이 너무 좋아요. 행복의 근원, 근원은 무조건 가족이야. 무조건 가정이야.
음,
근데 저는 결혼 빨리 한 게 되게 좋았던 게, 우리가 왜 그 어릴 때 혼인신고부터 빨리 해버렸나 라고 생각을 하면 데이트를 하고 각자 집으로 헤어지기가 싫어서였어.
맞아. 근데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
어, 그게 너무 컸어요.
음,
우린 정말 너무 사랑했어. 지금도 그렇지만 그 정도 사랑이면 빨리 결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까 그 얘기를 했잖아요. 자리를 잡고 결혼하는 게 현실적으로 안정적이다.
음,
이제 요즘에 결혼 안 한 사람들이 고민하는 걸 들어보면은 이 정도 나이 먹었으니까 어느 정도 돈도 모아놓고 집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렇지만 막 서른 정도 됐을 때 이제 많이 모을 수가 없잖아.
음, 음, 음.
주공 아파트 이런 거 해서 우리처럼 작게 시작해서 또 일궈나가는 재미 있는데 그 좁은 집에서 뭐 이케아 <laughs> 이런 걸로 해가지고 집들이를 할 때 여보 좀 창피했다며.
한 번 그런 걸 느낀 적이.
어 조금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나는 그게 너무 우리나라는 그런 거 너무 신경 써. 서로 서로 신혼집이 어디고 그릇도 이뻐야 되고 신축이어야 되고 친구들 집들이 들어왔을 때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좀 있어 보여야 되고 인스타 올려야 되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음,
그 정도 준비가 되지 않으면 안 하려고 하잖아, 사람들이 다.
음,
그 결혼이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돈 얘기를 하잖아. 돈이 너무 많이 든다. 굳이 그렇게 꼭 다 준비가 되고 어느 정도 남들이 하는 정도로 준비가 됐을 때 할 필요가 있나?
음.
이런 생각은 정말 많이 들어요. 나는 우리 아들들이 그런 이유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혼을 미루진 않았으면 좋겠어.
음. 근데 이제 보통 여자 쪽 집에서 그걸 거- 걱정을 하겠지. <laughs> 남자 쪽 집은 사실.
아, 장인 장모님한테 너무 죄송해. 지금 딱 들으면서 아무것도 없는. 아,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우리 장인 장모님은 나를 너무 이뻐해 주셨어.
그치. 정말.
어, 음, 서울대 나와서 그런가?
사랑했지.
서울대가 이, 아,
아니, 니니의 성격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잘 풀고 분위기를 부드럽게 잘 이렇게 항상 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선하잖아, 또.
어, 맞아.
어. 선- 지부.
<laughs> 집으로.
아, 근데 저는 우리나라는 이 금 나누는 거 너무 좋아하고 평균 진짜 좋아하잖아. 근데 우리 영국에 살 때도 보면은 그냥 apartment 그냥 렌트로 시작하는 거야, 둘이.
음,
얼마나 아름다워요? 우리나라는 정말 그거 나는 정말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결혼 늦어지고 애기 늦게 낳고.
음. 뭐, 또 이제 늦게 결혼하면 또 어렵고, 음,
맞아요. 가임기 여성은 또 그렇고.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결혼이라는 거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요.
음,
뭐 어떤 사람들은 진짜 세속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냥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서로 잡고 집안 이것도 좀 밸런스 좀 맞고 약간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로 <laughs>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야.
음, 음,
약간 둘의 관계는 건조하고 서로 각자 할 거 하고 뭐 그런 사람들의 생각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결혼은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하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결혼이라는 거의 의미가. 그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치? 아니, 근데 나는 꼭 그게 안 필요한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
음,
나에게 사랑이 별로 안 필요한 사람, 자신에게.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취미 생활과 자신의 그런 것도,
음, 안정감, 뭐 경제적 안정감이 더 중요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어, 그러니까 자기의 그거에 맞춰서,
그쵸. 내가 책에도 썼지만 결혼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해야 된다고 느낀 게 사모님의 첫사랑 저잖아요.
음,
근데 우리 둘째 아들 아기 때 너무 예뻐하면서 하는 말이, 진우를 보면 내가 엄청 좋아했던 소년의 갓난아기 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다라고 했는데, 와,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아, 나는 정말 오래 사귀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을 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이 자식이라는 건 너무너무 이건 특별한 관계고 존재라서, 그래서 저희가 지금 셋째 준비 중인데 만약에 셋째가 사모님 닮은 딸이 나오고 우리 아들들이 저를 닮아서 얘네들이 이제 중학생이 돼가지고 아들은 나고 딸은 여우고, 어, 너무 신기하잖아.
음,
초중고 동창인 이 소년 소녀가 우리가 그런 남매들을 만들어냈다고 하면 정말 미래이자 과거인. 그래서 결론은 빨리 하느냐 늦게 하느냐는 뭐 당연히 사람마다 다 다를 거고 상황마다 다를 건데, 중요한 거는 어떤 사람이랑 하느냐.
음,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이제 그 배우자 파트너를 잘 찾으려면 무조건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돼요. 우리처럼 사랑이 필요한 사람인지 아니면 뭔가 다른 게 필요한 사람인지.
음,
저는 결혼을 비교적 빨리 했는데 너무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단지 조금 아쉬운 거는 아기를 조금 더 빨리 낳았어야 돼요.
맞아, 맞아.
네, 그거는 진짜 있어요. 아기를 낳으면은 놀 거 못 노니까 조금 미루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지 않아요?
맞아. 근데 그것도 내가 나를 너무 몰랐던 것 같아.
음, 음,
나는 그냥 막연하게 너무나 큰 두려움이 있었고, 애기 낳으면 내 삶이 변한다는 거에 대해서,
음, 어, 아, 내 삶이 없어질 것 같고, 어,
어. 근데 나는 솔직히 뭐, 뭐, 그렇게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도 아닌데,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생각했던 게 좀 아쉽지.
음, 음, 그렇게,
왜냐면 난 내 주변에 너무 케이스가 없으니까 그렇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
그치, 음,
근데 내 주변에 지금 이제 막 또 애 준비하고 애 낳는 애들 보면 좀 더 빨리 낳을 거리 좀 더 많아지고 있어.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이제.
맞아. 군대랑 비슷한 것 같아. 군대 빨리 갔다 온 애들은 빨리 전역하고 또 놀거든.
어, 어, <laughs>
이렇게 빨리 낳은 사람들은 빨리 또 자유로워져. 애기를 다 키워놓고.
어, 아, 그치, 그치.
그 그게 지금 엄청 부럽잖아. 어. 근데 저는 이제 아 조금 애초에 그냥 빨리 낳아서 내가 젊을 때 애랑 같이 크고 싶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애기를 빨리 낳으면 애가 큰 모습을 최대한 많이 볼 수 있잖아.
음, 어,
얘가 초등학생 되면 중학생 되면 고등학교 스무 살 대학생 직장인 돼서 얘가 손주를 가지고 막 이러면 어떻게 될까? 그게 너무 궁금하고 너무 보고 싶고. 난 범석이 형 진짜 부럽거든. 범석이 형이 팔십육 년생이고 아들이 중인가? 그러니까 같이 축구하고 너무 부러워.
음,
여보는 결혼 전 동거 추천합니까?
음, 응,
근데 예를 들어서 여보 남친이 전 여자친구랑 동거했대. 괜찮아요?
난 괜찮아.
음, 오 년 했대.
난 괜찮아.
괜찮아?
응.
여기 커플 타투도 있어.
그걸 안 지웠다고?
지금 지우고 있는데 아직 좀 남았어.
아니, 근데 그것보다 나에 대한 마음의 그 느껴짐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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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왜 가족에 대한 타투 안 해?
나 타투 하고 싶어.
아, 그래?
어.
타투 하자.
어디 할까? 어디, 할- 어디 할까요, 여러분?
한 이 정도?
어, 여기?
아닌가? 어.
여보도 할래?
나? 나는 근데 안 어울릴 것 같아.
어, 어.
그렇지 않아? 나 너무,
내 거는, 나는 그러면.
<laughs> 아니, 피부색이 어두워서 이뻐.
나 어울려? 음. 아, 그래?
나는
어, 자기 몸 아니라고. 여기 할게, 여기.
<laughs>
주원이 사랑해, 진우도. 나도 동거 너무 찬성. 우린 동거를 했으니까.
딸이야.
안 되지, 씨발, 진짜.
<laughs> 왜? 왜?
근데 진짜 딸이어도 동거 해보라고 할래. 결혼 전에.
아, 그래? 음.
그게 나은 것 같아. 아들이면 적극 추천, 아니, 이상한, 이상하다.
<laughs>